옛날에 사대부 양반가의 한 선비가 폭우가 심한 날 나룻배를 타고 큰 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이 선비는 평소 자신의 그 지식을 자랑하던 아주 교만한 선비였는데 이날도 배를 젓는 사공을 우습게 여기면서 말했습니다. 이보게, 자네 혹시 논어를 아나? 아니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한심한 사람이군. 논어를 모른다면 자네는 이미 4분의 1은 죽은 목숨이야. 그럼 맹자는 아나? 아이고, 아닙니다. 그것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허허, 큰일이구만. 자네는 그럼 이미 반은 죽은 목숨이야. 이렇게 말하는 동안 폭우가 더 심해졌고 아주 심한 돌풍이 생겨서 이제 배가 전복될 위기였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제 사공이 선비에게 묻습니다. 선비님, 혹시 헤엄칠 줄 아십니까? 난 공부만 하느라고 헤엄칠 줄 모르네. 그럼 선비님은 이미 죽은 목숨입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이 말과 함께 사공은 물로 뛰어들어서 헤엄쳐서 갔고요. 떠나갔고 배는 물이 차서 가라앉고 말았다고 합니다. 어느 교육학자는 현대인의 정신병적 특징을 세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는 현대인은 모르면서 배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무지를 아주 얕은 지식으로 포장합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사람들 보면 유튜브에서 뭐 봤다고 그게 엄청난 지식인 것처럼 자랑하잖아요. 그렇게 포장합니다. 자신이 아는 것이 없다는 진실을 버리고 교만 때문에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던져버립니다. 둘째는 아는 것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이 모른다는 사실을 손가락질만 했지 자기의 지식을 가르치거나 나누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만 알면 되고 자기만 좋은 신앙을 유지하면 된다는 이러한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셋째는 아는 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핑계가 많아요. 핑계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는 잘 알고 있는데 아는 지식과 자기의 행동을 완전히 분리하면서 편하게만 삽니다. 아는 것을 가르치면서도 자신은 가르치는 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현대인은 겸손하게 배우지 않고 배운 것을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가르친 대로 행하지 않는데, 이런 사람은 자기 진실을 잃어버린 사람이고 성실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렇잖아요. 솔로몬은 젊었을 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바탕으로 40년 동안 아주 그 근방에서 가장 강력하고 잘 사는 나라를 만들었고 권세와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말년이 되자 그는 또 다른 마지막 소원을 품고 기도했습니다. 잠언 30장 8절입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화려했던 자기 인생의 그 끝, 말년에 접어든 솔로몬이 구했던 것은 바로 진실이었습니다. 진실. 청년일 때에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떠나기 전에 소원은 진실이었습니다. 인생의 끝에서 솔로몬이 찾았던 자기 인생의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은 바로 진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실의 의미를 알고 진실을 찾고 진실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 사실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이 사실은 진실하기 위해 조금이라도 노력해본 사람만 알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진실을 모르거나 단 한 번도 진실하기 위해 몸부림쳐보지 못한 사람은 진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이라는 사실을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진실보다 더 소중한 보물도 없고 진실보다 더 큰 영광도 없으며 진실보다 더 큰 지혜와 힘과 능력은 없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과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진실한 것보다 더 큰 능력과 영광과 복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아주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충성되이 여겼다는 말은 믿을 만한 사람으로 여기셨다라는 뜻이고, 충성이라는 헬라어 피스토스는 진실, 성실, 그리고 충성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 성실한 사람을 가장 충성된 사람으로 여겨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제 또 구약으로 한번 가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무엘이 그 이새의 아들들을 보는데 제일 잘생기고 키도 큰 그 장남 엘리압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실 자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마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십니다. 저같이 얼굴이 어디가 어떤 사람들은 참 위로가 되는 <laughs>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그 마음에, 다윗 마음에 진실과 성실과 충성을 보셨던 것입니다. 사무엘과 하나님의 눈은 이렇게 달랐습니다. 하나님께는 지혜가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식이 떨어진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는 인간적인 능력이 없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길로 갈 때는 하나님께서 오래오래 기다려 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그 중심에는 반드시 진실이 있어야 합니다. 진실과 성실과 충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식이 좀 부족하면 배우면 됩니다. 경험이 없다면 경험해 보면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진실과 성실입니다. 머리가 나쁜 것은 죄가 아닙니다. 가난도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성실하지 못한 것은 죄입니다. 학생들도 <laughs> 그렇잖아요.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게 죄지. 열심히 공부해도 성적이 나쁜 것은 죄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저는 학생들에게 늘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가난은 죄가 아니지만 게으른 것은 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진실과 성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근대 역사학자인 레오폴트 폰 랑케는 산책 중에 동네 골목에서 울고 있는 한 소년을 만났습니다. 이 소년은 집이 너무 가난해서 우유 배달을 시작했는데 아이 그만 그 우유통을 땅에 떨어뜨려서 우유를 다 깨먹었어요. 그 우유병을 깨뜨려서 울고 있었어요. 랑케는 자기가 도와주고 싶은데 지금 지갑을 놓고 나와서 <laughs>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걱정하지 마라. 아저씨가 지금은 갖고 나온 돈이 없으니까 우리 내일 이 시간에 여기에서 만나자. 그러면 내가 돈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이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에 돌아와 보니 한 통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자기에게 거액의 후원비를, 거액의 연구비를 후원하겠으니 내일 당장 만나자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랑케는 아주 기뻤지만 하필이면 그 만나자는 시간이 소년과 약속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소년을 떠올리고 망설임 없이 랑케는 편지를 썼습니다. 대단히 감사하지만 내일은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만날 수 없습니다.
랑케는 자기의 큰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어린 소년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결국 나중에 모든 사정을 알게 된 후원자가 랑케를 어떻게 했겠어요? 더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안했던 연구비보다 훨씬 더 많은 연구비를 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바울에게는요, 의도 없었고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에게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 진실이었습니다. 그 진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긍휼을 베푸셨고 바울을 오래오래 참으셨습니다. 바울의 진실과 성실과 충성을 보셨고 그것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바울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자기 지식에 대해서 진실했습니다. 그동안에 잘못된 자기의 지식을 인정했습니다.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13절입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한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아는 것도 없으면서 아는 척하는 것, 모르면서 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문제입니다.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바울처럼 자기의 무지에 대해서 겸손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언제든 내가 안 것이 잘못된 사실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진실이 있어야 합니다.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자기의 무지를 끝까지 숨긴 채 지식이 있는 것처럼 사람을 속이면서 교만한 사람, 이 사람은 거짓되고 교만한 사람이고 이 교만은 아주 큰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입니다. 죄악입니다. 모르면서 끝까지 아는 척하는 사람은 모처럼 찾아온 배움의 기회를 스스로 날려버릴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버려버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쉽게 버리는 사람이에요. 바울은 자신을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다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 알지 못하고 행했던 자기의 그 무지를, 그 어리석음을, 잘못된 지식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극성스러운 박해자가 되었던 이유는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고 율법을 지키는 길이라고 진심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진실한 마음으로 박해했고 성실하게 박해했습니다. 그 방법과 길은 아주 잘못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의 진실을 보셨기 때문에 바울을 택하셨고 새로운 지혜와 용기와 능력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누구라도 그 사람 마음의 진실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마음에 진실과 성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언젠가 반드시 그의 길을 돌이키게 하십니다. 그래서 몰라도 진실해야 하고 몰라도 성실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에게는, 그런 사람에게는 한 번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무지 앞에 진실했기 때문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지난 과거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얻어서 위대한 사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의 무지와 잘못된 지식을 인정하는 진실로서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기득권과 그 인생의 모든 것을 완전히 포기하고 부정할 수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지식과 지혜를 소유할 수 있었으며 그대로 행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지성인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의 지성인들은 알고도 모른 척하고 모르면서 아는 척 하면서 알아도 행하지 않고 몰라서도 행할 줄 모릅니다. 그 마음속에 얼마큼의 진실이 있는지 당초에 알 수가 없어요. 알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 즉각적으로 반응했고 그대로 실천했고 행동했습니다. 이것은 진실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힘이며 바로 이것이 바울의 성실과 충성이었습니다.
자신이 새롭게 알고 새롭게 깨닫고 새롭게 믿게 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실했습니다. 칼을 들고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급하게 가다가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장님이 되어버렸지만 다시 볼 수 있게 되자 다메섹의 유대인들이 당혹스러워할 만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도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자기의 무지와 잘못된 지식에 대해서 진실했고 하나님 앞에 성실했습니다. 둘째로 바울은 자기 능력에 대해 진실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시시하다면서 안 해요. 그리고 할 수 없는 것은 못해서 못해요. 그러나 바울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분명한 생각이 있었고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는 최대한의 노력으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나에게도 가능한 일로 믿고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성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쉽게 할 수 있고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 않습니다. 안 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자기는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사람들이 몰라준다면서 서운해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기도해야 할 사람이 기도하지 않아요. 언제든지 스마트폰만 들어보면 아주 쉽게 <laughs> 말씀을 접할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읽을 수 있고 볼 수 있는데 외면합니다. 바울은 자기의 불가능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가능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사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야고보서 4장 17절에서 아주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마땅히 해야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죄예요. 그래서 당연하고 마땅한 일을 행하지 않는 것은 이미 성실을 잃어버린 것이고 바로 그것이 우리의 죄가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바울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진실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행할 수 있었습니다. 부끄러운 자신의 과거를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로 고백했고 죄인 중에 괴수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자신의 죄를 깨끗이 인정했습니다. 자기 과거에 대한 진실을 잃은 사람은 오늘과 내일 진실할 수 없습니다. 진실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또한 바울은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다. 참 대단한 고백입니다. 대단한 고백이에요. 자신의 죄인 된 현재적인 모습을 진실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선과 악 사이에서 고민과 갈등을 겪고 있는 지금의 자기 모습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미래에 대해서도 진실했습니다. 현재의 핍박과 고난뿐만 아니라 저 앞에 죽음으로 순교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분명히 알았지만 피하거나 도망가지 않았고 자기의 미래를 진실하게 보았고 그 미래를 향해 순교의 시간을 향해 성실하게 뛰어갔습니다. 미국의 어느 사형수는 살인 혐의로 사형 선고를 받고 나서 죽을 때까지 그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과 편지로서 대화를 했는데 전부터 좀 알고 지내던 동네 교회의 어느 집사님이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편지에서 나는 당신이 착한 사람이고 옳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사형수는 자기의 마음을 열고 집사님과 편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작한 편지 때문에 그는 사형 집행 전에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고 세례를 받을 수 있었고 그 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사형 집행이 돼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는 마지막 편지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제 마음과 진실을 믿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실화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진실을 알아주었던 그 한 사람이 너무 고마웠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3년 후에 진범이 잡혔다고 합니다. 이분은 억울한 옥살이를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바울의 진실을 인정하셨고 기다리셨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진실을 잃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교로서 자기의 목숨을 바쳐 충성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이 충성의 바탕에는 바울의 모든 진실을 그대로 인정해 주셨던 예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방자요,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던 나 같은 사람을 충성된 종으로 인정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게 직분을 주셔서 감사하고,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끝까지 오래오래 참아주신 그리고 기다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 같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신 그 엄청난 은혜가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감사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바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진실은 생명입니다. 생명. 비록 지금은 실패하고 죄 중에 빠져 있고 세상에 그 누구도 내 마음을 몰라주더라도 하나님과 나 사이의 진실은 절대 절대 잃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이 진실이 있어야만 우리도 바울처럼 충성된 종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진실은 복입니다. 그 진실 자체가 복이에요. 내가 잘못된 길에 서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오래 참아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며 다시금 진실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성실한 사람으로 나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진실이 복입니다. 성실이 복입니다. 여러분, 내가 건강을 잃었더라도 진실은 단 한순간이라도 잃지 맙시다. 잃지 말아야 합니다. 많은 재산을 잃었더라도 진실해야 합니다. 명예를 다 잃어버린 그 마지막 순간까지 진실하고 성실해야 합니다.
작고 허름한 집에 살더라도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충성된 종으로 살 수 있다면 바로 이것이 우리의 큰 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새롭게 하소서. 지금의 우리에게도 다윗의 이 기도가, 진실을 구하는 다윗의 이 기도가 우리의 진실한 기도가 되길 바라면서 하나님께서 충성된 종, 진실한 사람에게 주시는 그 모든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진실하지 못하고 성실하지 못해 충성을 잃어버린 저희를 끝까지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잃어버린 진실과 성실을 다시 찾기까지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병들고 실패해서 좌절과 절망으로 추락하더라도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바치면서 나의 진실과 성실과 충성만큼은 소중히 간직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과거와 현재 속에 진실한 자로 살면서 거짓을 떠나 저 미래에 진실하고 충성된 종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은사와 은혜를 우리에게 날마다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